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주말 오후 아름답게 보내고 계실까요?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혜는 듣는 데서 오고 후회는 말하는 데서 온다. 영국 속담 한번 전해드려 봅니다. 자, 오늘은 특색 있는 곳으로 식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디지털로 37 다길의 19 대림역 11번 출구에서 320m 정도에 위치한 만두 전문 뷔페, 오늘 한번 방문할 텐데요. 대림역 11번 출구 나오셔서 유턴하시면 장례문화원이 나오는데요. 장례문화원 끼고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오늘 만나는 만두 뷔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목길 사이에 중국 간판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2만 명 넘던 중국 분들이 현재 5천 명 정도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가화 만두 뷔페 전문점입니다. 내부 모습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 아주 아담하고 즐겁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 속 음향 그대로 한번 살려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고요. 5가지 종류의 만두가 나와 있습니다.
예.
배추 돼지고기, 샐러드 돼지고기, 소고기, 부추, 달걀 소가 준비되어 있는 만두.
제가요? 아, 못한다. 이거 왜
예. 중간에 있는 애호박 달걀 소가 있는 만두는 지금 없고요.
배추, 김치,
나머지 만두는 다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 김치 고기고, 그리고 소고기하고 홍소, 그리고 부추, 계란, 새우 이런 다섯 가지.
자, 그럼 함께 만두 맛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거 뭐라고, 맨 마지막으로 뭐라고 읽죠?
부추,
중국어로.
계란, 그리고 새우, 鸡韭菜三鲜馅，아, 三
중국어로 뭐라고 읽죠? 시조차이. 예. 원정 티츠. 아, 요거는 그냥 나오는 거고요.
여기 만두가 여기 있거든요. 지금 이제 금방 다 해놓은 거예요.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요거 좀 찍고요. 이걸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다요.
감자까지. 요거
닭,
닭고기입니까?
예, 훈제, 예, 건두부 여기, 예, 닭 똥집, 예,
얘는 은두부, 닭똥집, 만두콩,
예, 그건 마라예요. 이거 마라 닭발, 예, 예.
마라 닭발. <laughs> 여기가 중국 소시지.
이거는 중국 소시지, 예, 예.
요거 고기네.
돼지 혀,
돼지혀, 소혀 아니고.
돼지, 예, 돼지 혀.
얘는 새우고,
요거는 간,
간, 속, 돼지간입니까?
예, 예.
소고기.
소고기 사태.
자, 노프. 예. 다시 야, 이거 와, 뭐 생소합니다. 这什么菜？酸菜。这个呢？
여기三鲜馅个不醋，牙签馅。
아, 좋습니다. 哎，坐一下，我来拍。 <laughs> 好。 요게
고추떡.
고추 부각.
네네.
예. 이 오징어 튀긴 거죠?
그거는 그거 예, 새우 과자.
과자. 새우 과자.
예.
얘가
그거는 고구마 순하고 소고기 장조림.
와, 고구마 순과 소고기 장조림.
네네. 이거는 이거 고등어인데 그 깡통 그 맛이에요.
예. 통조림?
예.
제주 족발입니까?
예.
아, 매콤한 맛.
예.
얘는 수완차이.
요거는 이거酸菜란 거예요. 예. 요거 덩기하는 여기서 항상 감자탕 드시는데 우리는.
아,
예, 돼지고.
얘도
이거는 사고.
사골.
예.
대박입니다. 오늘 뭐 아주 이거 맛있게 보입니다.
맛있어요. 요거. 요거 돌수 요거.
빨아먹는 거잖아요.
말아먹는 예, 예.
<laughs> 얘는 아, 만두 재는 거죠, 이거?
예, 예, 예. 요거 찍어 드시는 소스죠.
찍어 먹어야 되니까. 이야, 옌타이 꼬냥도 있고, 라오지운도 있고, 장성. 아,
白菜猪肉。
섞어도 돼요. 섞어가면 돼요. 한 가지만 드시지 마. 양고기 그런 거 말고요. 그 간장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예.
쌈마우두라고.
예, 수완 모두.
예, 그거 이제 그 어떻게 뭐 그릇이 되게 신기해요.
아, 아, 예.
그 용기가 이제 그 여기 한국에 없는 그런 거예요. 이제 10월 달부터 하거든요.
아. 사장님, 고향이 어디십니까?
하얼빈, 헤이룽장, 황령강, 하얼빈, 하얼빈, 하얼빈 샹방취 다 알아요?
하얼빈 어디요? 예, 하얼빈 하얼빈 나리? 香港去啊。啊，我是哈尔滨师范大学上学的。
그래요?
哎，哈哈哈，很久久以前的故事啊。
언제요? 아, 이제
<laughs> 아, 그랬구나. 역시 뭐가 달라요.
뭐가 달라요?
예, 뭐가 달라요.
<laughs>
아, 임영웅이를 많이 좋아하시네.
어제도 지금 새벽에 왔거든요.
아,
임영웅 영화 보고 오늘 아침 5시에 왔어요.
아야, 대박입니다.
끝.
아, 아우, 감사합니다.
이런
야,
중국 고추로 소스 해갖고.
아하. 야,
그래서 하는 좋아. 하고 양념.
맛있죠?
만두.
이게 다 섞어서 나온 거예요?
예. 이거 고추.
배추국이 좋으니까.
예, 그 절인 그거.
예, 됐습니다.
生菜.
生菜.
예. 그리고 또 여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를 그 된장 계란장 찍어 드시는 거.
아, 계란장에다가.
예, 예.
좋습니다.
저 계란 좀 갖다 드려?
네네네네, 좋습니다. 네.
하나, 两个
딱 생각나는 맛인가 봐. 어우, 소리가 우리 뜬다, 뜯어. 来做一个吧。这是
水芹菜。这是包子，没有饺。
这个吗？啊，包子啊，哈哈哈，好好啊，看得好，吃得好吧？好，谢谢。那么漂亮，嗯，
漂亮吗？往上拍。
谢谢。
가져가세요. 네, 가화만두뷔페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 봤고요. 마지막에 나온 이 빠오즈는 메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맛이 아주 좋네요. 중국 현지에서 먹던 그 맛보다 더 맛있다고 그래야 될까요? 계속 먹고 싶어지는데 <laughs> 안타까웠습니다. 맛있게 먹었고요. 즐거운 식사, 행복한 식사, 아주 괜찮았던 식사였던 것 같습니다. 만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가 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네 가지 만두와 다양한 요리가 준비되어 있는 가화 만두 뷔페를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 봤습니다. 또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